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오늘은 그 Walther PPK 복제품인데요. 이게 그 아주 완전 카피한 거예요. 그래서 Bersa에서 만든 Thunder 380 semi-auto 권총을 간단하게 소개합니다. 여기 Thunder 380고요. Bersa가 만들었고, 그 다음에 이게 아르헨티나에서 만들었어요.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립감도 참 좋고 완전 그 007이 사용하던 권총과 정말 흡사해요. 이렇게 380로 돼 있고, 이렇게 그냥 뭐 모양은 뭐 비슷해요. 다 뭐 작동 방법도 비슷하고, 여기 이제 더블 액션이고요. 이렇게 다음에 이건 이제 더블 액션 이렇게 되고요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또 이제 safety가 있거든요. 이거 하면 이거 이제 lock 하면은 decock도 되네요. Decock의 safety, decock과 safety가 같이 되네요. 이런 식으로. 여기 이제 decock이고요. 또 작동되는 것처럼 봐요. 근데 이게 이제 아무것도 안 돼요. 이렇게. 오케이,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탄창에는 여기 이제 380가 8발 장전돼요. 이게 이제 스펙을 보자면은 전장이 16.5 cm, 이렇게 굉장히 작거든요. 16.5 cm. 그 다음에 총열의 길이는 약 9 cm예요. 이렇게 작고, 무게는 550 g으로 제법 뭐 그런대로 평균적인 무게예요. 대신에 이제 380 8발을 장전하면은 628 g이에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이제 실탄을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게 이제 22 long rifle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22 매그넘. 얼마 전에 제가 소개했었죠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25 ACP 이렇게 작고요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32 ACP예요. 오케이. 그 다음에 요게 지금 현재 이 권총에 사용하는 380 9mm보다 조금 짧아요. 요게 이제 9mm이고요. 9mm과 비교하자면은 380를 비교하자면 정말 흡사하게 같아요. 조금 더 키만 조금 달라요. 이런 식으로.
아주 크게 비슷해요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40 Smith and Wesson이고요. 그 다음에 요게 45 ACP 요런 식이에요. 오케이, 이제 실탄 크기를 이제 보여드리고요. 또 이제 한 가지 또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이제 Walther PPK S, 그러니까 이게 32 ACP거든요. 지금 이거는 지난번에 제가 이제 소개를 했었어요. 소개를 했었는데 오늘 이제 보여드리는 것은 이제 복제품이 비슷한 게 있어 가지고 복제품과 비교해 보려고 보여드리는 거예요. 진짜 모양 정말 흡사해요. 이렇게 별 차이가 안 나요. 이제 차이가 난다면 여기는 이제 조금 각져 있고 여기는 동그라고 여기도 비슷하고 여기도 요게 이제 해머가 조금 더 크고 요건 조금 작고 뭐 이런 차이예요. 이렇게 겉보기엔 정말 비슷해요. 그러니까 오리지널 복제품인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Bersa를 보여드리면서 요걸 같이 이제 비교해 보는 거예요. 요게 이제 PPK 32 ACP를 갖다가 그 김재규가 그 박정희 대통령 각하를 시해할 때 사용한 권총이 요거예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007이 사용하는 권총 복제품이고요. 오케이. 오늘은 싸구려 권총이 있어서 하나 보여드리고요. Bersa에서 만든 게 요게 이제 신제품이 보통 약 한 300달러에 팔려요. 오케이. 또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